그냥 나왔을 리는 없겠죠. 저 화장품 브랜드 하나 만들어주세요. 사장은 제 남편으로, 판매는 저만 할 수 있게. 저도 생각 많이 해봤어요. 전무님은 뭘 원하는 걸까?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저같이 그릇 작은 사람은 상상도 안 되더라고요. 이왕 이렇게 도구로 이용당할 거라면 헐값엔 움직이진 말자. 뭐 그런 각오? 고맙죠. 고맙다가도 문득 날 이용하려고 수렁에서 꺼내줬구나 생각하면 그 마음이 싹 사라지는데 1분도 안 걸리지 뭐예요. 그래서 사람이 참 간사해요. 제가 어떻게 이 자리까지 왔는데요? 전무님 혹시 제가 사장님이랑 호텔에서 뭐 그렇게 생각하시는 건 아니죠? 뭐가 그래서? 전무님 협박 효과 없다고. 아무 일 없었다고요. 아무 일 없었다고 하잖아요. 좋아요. 서로 다 오픈하죠 뭐. 그럼 저도 사장님이랑 얘기 좀 나눠봐야겠어요. 누군가 우리를 호텔 다니는 불륜 남녀로 몰아가고 있다. 근데 그 누군가가 꿍꿍이가 있는 것 같은데 계열사 그거 절대 하면 안 될 것 같다. 뭐 이렇게 얘기하면 대충 알아들으시려나? 이렇게 되면 우리 서로 시도도 못 해보고 끝나는 거 맞죠? 저 이제 어떻게 해요? 아니요. 저부터 주세요. 일 끝나고 모른 척하면 그만인데 우리 사이에 신뢰? 그런 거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. 네. 누가 봐도 제가 더 잃을 게 없어 보여서요.